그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왼쪽 왼쪽
이거 보시기 전에 가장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그냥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다음 여기 눈지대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약간 포지션을 잡고 왼쪽 풀 점프하면 여기로 가요. 그 다음에 또 왼쪽 풀 점프하면은 여기로 가고, 왼쪽 풀 점프하면 여기로 가요. 오른쪽에 그 가장 왼쪽으로 그 내릴 수 있도록 노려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너무 많아. 또 내려가가지고 한 여기 정도?
그 다음에 0.5초로 풀 점프를, 풀 점프가 아니고 0.5초 점프를 하면은 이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또 이거 점프하면은 여기 가고,
왼쪽. 그 다음 풀 점프를 하면 여기 머리를 부딪히면서 이쪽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탭 누르고 탭 누르고,
그 다음에 가장 또 왼쪽에 또 가야 되니까 여기 또 아님,
여기 정도? 그 다음에 0.5초로 쭉
점프하면 여기까지 하고, 쭉 점프하면 여기 가고, 왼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를 했기 때문에 여기 포지션이 약간 좀 불안해. 그러면은
풀 점프를 때려서 약간 포지션을 바꿔요. 그 다음에 여기서 풀 점프 또 때리면 여기서 이렇게 포지션이 또 바뀌어요.
머리 부딪히면서, 그 다음에 여기서 풀 점프를 때리면 이렇게 되고, 탭 다 눈이잖아. 눈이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서 한번 점프가 이렇게 망하잖아. 그러면은 이게 말린 상태야. 그러니까 가운데잖아요. 가운데에서 여기 어떻게 가? 가운데 가려면은 왼쪽은 못 가고 오른쪽엔 갈 수 있는데, 오른쪽에 가려면은 사실 막 반점프 막 이렇게 이하로 눌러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가는데 이게 대부분 어렵잖아. 그게 문제지. 그래서 이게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올라가야 돼. 여기는 강의가 없어요. 그냥 피지컬이야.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가면 되거든. 뚝, 뚝, 딱, 뚝, 딱 하면은 이렇게 딱 올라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금에 맞춰서 왼쪽 풀 점프하면 튕겨서 여기로 가고, 뚝, 딱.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튕겨서 또 가고, 그 다음에 왼쪽에서 왼쪽 풀 점프, 그 다음 걸어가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133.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오른쪽 풀 점프,
왼쪽 풀 점프, 왼쪽 풀 점프 튕겨서 여기 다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145로 다시 바꿔서 145로 점프를 하면은 여기까지 하고, 오른쪽 풀 점프, 왼쪽 풀 점프.
그 다음 여기는 아까 초반의 구간처럼 이렇게 넉넉하게 톡! 오른쪽 풀 점프, 왼쪽 풀 점프, 오른쪽 풀 점프, 그 다음에 133으로 맞춰서 다시 톡! 그 다음에 왼쪽으로 다시 톡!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왼쪽 풀 점프 하고
올라가면은 여기서 또 넘어가서 왼쪽 풀 점프하면 여기로 가고, 왼쪽 신발이 여기 올라가 있을 때 왼쪽 풀 점프, 그 다음 넘어가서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중간에 있는 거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거 갔는데 나 방금 너무 많이 눌러가지고 떨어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신발을 여기에 맞춰서 오른쪽 풀 점프를 하면은 여기로 올라가고, 여기에 각도를 잘 맞춰서 딱 여기 그 캐릭터가 딱 들어가는 기준 해서 왼쪽 풀 점프 하면은 여기 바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가 0.5초 점프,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에 여기서 최대한 왼쪽으로 가서,
이걸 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올라가서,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최대한 가서 요걸로 바꾸고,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오른쪽 풀 점프, 오른쪽 풀 점프를 하면 벽에 튕겨서 여기로 가고, 오른쪽 풀 점프 하면은 바람 공간을 가고요. 왼쪽으로 불 때 중간 점프하고, 또 바람이 왼쪽으로 불 때 한 요 정도만 하면 그 아까 그 133 정도만 하면 돼요. 이거 바람이 오른쪽으로 불 때 풀 점프를 하면은 바로 여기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 때 풀 점프를 당기면은
바로 넘어가고요. 이렇게 탭 누르고 왼쪽 풀 점프 누르면 왼쪽
여기 튕겨 나가고, 신발을 엣지에, 신발을 모서리에 맞춰가지고 풀 점프를 땡 여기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바람이 오른쪽으로 갈 때 중간 풀 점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바람이 왼쪽으로 갈 때, 바람이 왼쪽으로 갈 때 중간 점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바람이 오른쪽으로 갈 때 점프를 하면은 쏙 들어가고요. 가장 오른쪽에 있을 때 중간 점프를 해야 돼요. 그리고 바람이 오른쪽으로 갈 때 탭 누르면 돼요. 똑! 하고 넘어가고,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바람이 오른쪽으로 불 때, 바람으로 오른쪽으로 불 때 풀 점프. 그리고 하면 이쯤 공간에서 풀 점프가 아닌 약간 0.5초?
바람이 오른쪽으로 불 때 이렇게 누르면 되고, 여기서 풀 점프, 그다음에 약간 튕겨나가면 여기 갈 수 있고요. 풀 점프 오른쪽.
맞죠? 바람을 잘 활용해야 돼요. 왼쪽 풀 점프. <clears throat> 한 이쯤 여기 구간에서 풀 점프를 중간으로 점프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 쏙 올라가고. 근데 이게 무서우면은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가도 돼. 왜냐면은 약간 그렇게 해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자, 이제 왼쪽으로 풀 점프. 자, 이제 왼쪽으로 계속 달려가다가 바람이 오른쪽으로 불 때 왼쪽으로 풀 점프를 해서 벽에 튕겨나가면은 가운데 플랫폼에 가게 돼 있어요. 바람이 지금 다시 한 타임 기다리고, 여기서 풀 점프 한번 딱 튕겨나가고, 바람이 불 때 틈 타서, 그 다음 바람이 오른쪽으로 불 때 왼쪽으로 풀 점프하면 올라가요.
올라가고 또 오른쪽에 각에 맞춰서 또 오른쪽 점프하면은 여기서부터 지옥 시작이지. 그러니까 여기 로스트 프론티어부터 메트로놈 좀 많이 활용해야지. 쏙. 이건 반이고, 그 다음에 145. 여긴 진짜 조심해야 돼. 왜냐면은 바로 떨어지거든. 그냥 약하게 하는 게 나아. 그냥 떨어지더라도 쭉 안 떨어지니까 그냥 조심만 하면 돼요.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그렇게 하면 또 안 되니까. 자, 여기도 똑같아요. 딱, 딱. 그치? 오케이. 그 다음 풀 점프 오른쪽. 더 낮은 점프였어요. 145였습니다. 그리고 왜 오른쪽 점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여기 오면은 무엇을 해야 되냐. 오른쪽 풀 점프를 하면 돼요. 알찬 강의네, 알찬 강의. 일부러 실수하는 거를 보여주는 거야. 120 BPM이에요, 이거. 그 다음에 왼쪽으로 최대한 가서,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가서 다시 똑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에 여기 히든까지 오는 거지. 여기가 약간 안전장소인데 긴장을 또 늦추면 안 돼. 왼쪽 풀 점프하고 오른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점프를 하면은 여기까지 가고, 여기 없는 플랫폼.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약간 그 검은 그 꽃을 맞춰가지고 풀 점프를 하면은 왼쪽으로 올라가는데 방금 떨어졌죠? 맞춰서. 아까 방금 조금 보였지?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으로 약간 툭 치면, 툭 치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튕겨서 여기로 올라가고. 133 점프가 많아, 이 게임은. 그러니까 저거를 초로 바꾸면은 한 0.4, 0.45 정도 될 거예요. 난 풀 점프.
나 풀 점프 아니고 그 점프 0.3, 그 0.4.
그 다음에 풀 점프 왼쪽으로 하면은 여기 가고, 여기 가장 포지션으로 잡아서 전에 말했듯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넘어가면은 또 시작으로 가기 때문에 약하게 누르더라도 잃을 자세가 없는 그런 느낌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가장 오른쪽으로 가는 게 일단 넘버 원이고, 오른쪽에 빨리 누르는 거지.
이렇게
그다음에 왼쪽 풀 점프, 왼쪽 풀 점프.
왼쪽 풀 점프 이러고 했는데 떨어졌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왼쪽 풀 점프 하면 여기까지 올라와요. 근데 여기가 약간, 난 여기가 솔직히 제일 어렵다고 생각해. 왼쪽으로 튕기면은 112로 쳐 맞춰가지고 쏙 짬만 더 왼쪽으로 하면 이렇게 딱 올라가 있는 그 각도가 맞춰지니까. 그 다음에 112. 이게 약간 코너를 맞추려고 올라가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이렇게 하고 오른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여기가 풀 점프가 아니고 0.5 점프 약간 더 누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떨어지는 사람 많아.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것도 쓰는 거지. 이렇게 133으로. 대부분 133이면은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 비트를 그냥 몸에 익혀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 풀 점프를 한 다음에 왼쪽으로 끝까지 간 다음에 또 풀 점프를 하면은 약간 머리를 톡 하면서 하는 거고, 여기가 가장 중요한 거. 여기는 풀 점프가 아닌데 풀 점프 누르는 사람이 되게 많아. 약간 풀 점프 늦게 늦게. 그러니까 더 낮게 눌러도 돼. 일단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풀 점프 때리면 저 위에 있는 모서리에 맞아가지고 그냥 쭉 떨어져요.
쭉 떨어져 진짜로. 일부러 저렇게 놓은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바다맵이 나왔는데 바다맵을 풀 점프 하려면은 한 요 정도로 되거든요. 솔직히 바다맵은 나도 못해. 그리고 여기서 약간 금간 상태에서 왼쪽으로 풀 점프를 하면은 저기 올라가게 돼 있는데 한 여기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올라갔네. 오케이. 그 다음에 오른쪽 풀 점프. 그래서 여기 올라간 다음에 넘어가고 오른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오른쪽 풀 점프 튕겨서 올라가고, 여기서 풀 점프를 때리면은 벽을 맞고 내려오고, 그래서 또 점프, 그 다음 점프. 낮은 계단이면은 그냥 부딪혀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은 두 번째 계단 가고, 또 부딪혀서 올라가면은 왼쪽 풀 점프예요. 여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뚝! 딱! 뚝! 딱! <laughs> 뚝! 딱! <laughs> 그 다음에 왼쪽 풀 점프. 왼쪽 풀 점프.
뚝, 딱. 오케이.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붙어서 뚝, 딱. 왼쪽. 오른쪽 풀 점프. 그러면 타워에 왔어요. 왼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오른쪽 풀 점프. 메트로놈 짜증나니까 그만하고. 120으로 맞춰서 쏙 넘어가고 오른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신발을 최대한 최대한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풀 점프하면 튕겨서 나가고, 최대한 또 왼쪽으로 맞춰서 오른쪽에 120이 아니고 156. 뚝, 딱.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133으로 뚝, 딱. 그 다음에 오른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이거는 145. 140으로 해서 뚝, 딱. 그죠? 그 다음에 다시 133으로 바꿔요. 뚝, 딱. 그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최대한 붙어서 풀 점프 하면은 올라가고 왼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오른쪽 풀 점프. 그 다음에 아까 133이었죠? 여기 약간 각을 맞춰가지고 뚝, 딱 하면 떨어지면 괜찮아요. 떨어져도 괜찮아. 그냥 풀 점프로 다시 복구하면 되거든. 이렇게 쉽게. 오케이. 그 다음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 신발을 맞춰서 156으로 뚝, 딱. 그죠? 그 다음 왼쪽 풀 점프. 그 다음 신발을 오른쪽으로 최대한 맞춰서, 아이고. 그 다음 여기서 오른쪽으로 맞춰서 튕기면은 여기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또 빠르기 뚝, 딱. 그죠? 그 다음에 133을 다시 맞춰서 뚝, 딱, 뚝, 딱. 그 다음에 풀 점프 왼쪽. 그 다음에 뚝, 딱. 그 다음 여기로 와서 또 이번엔 엄청 빠른 거로 뚝, 딱. 오케이. 그 다음에 하면은 끝나는 겁니다. 지금 난 뉴베이브 플러스 하는 것도 이해가 안 돼. 고스트 베이브 같은 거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깼는데 왜 님 안함 해가지고 그 억지로 막 하잖아요. 그럼 개발자가 신나서 더 어려운 거 만든단 말이야. 어? 막 제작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고스트 베이브 막 이런 거 말고 하렘 베이브 해가지고 3명 다 합쳐가지고 첫 번째부터 끝까지 다 올라가는 거임. 자, 이제 아무튼 강의는 했고 한번 달려볼까? 자, 이제 몇 분 나왔나 보자. 아, 12분이다. 아깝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